반갑습니다. 락터 이재준입니다. 오늘은 자궁탈출증, 보통 우리가 자궁탈, 영어로는 uterine prolapse 뭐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사실 여성분들 중에서 말 못하는 고민 중에 한 가지이기도 합니다. 근데 자궁탈출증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요, 이제 원래 자궁이 골반 안쪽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데, 이 자궁을 지지하고 있는 골반 기저 근육 같은 게 있습니다. 또 서로 서로 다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기저에 있는 이 근육들이 약해져서 자궁이 아래쪽으로 처지는 거죠. 정확하게 표현하면은 자궁이 완전히 빠져나온다기보다는 질이 뒤집혀져서 바깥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자궁 경부가 바깥으로 이렇게 돌출한다고 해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자궁이 밑으로 처지게 되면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제일 많이 호소하시는 게 소변을 보실 때 불편한 게 가장 첫 번째 증상인데, 이제 소변이 아예, 그러니까 이 자궁이 밑으로 처지면서 방광이나 요관을 아예 눌러서 요관의 일부분이나 요관을 아예 막아버리면 제대로 소변을 보실 수가 없습니다. 아예 소변을 못 보셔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도 있고, 또는 요실금이 발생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이게 빈뇨가 생기는데, 보통 하루에 우리가 빈뇨라고 이야기하면 8번 이상, 8번 이상 보시는 분 많다고, 여자분들 많다고 이야기를 하시지만, 보통 정의상으로는 하루에 8번 이상의 소변을 보시는 분들을 우리가 빈뇨라고 하고, 이 빈뇨와 더불어서 이제 밤에 주무실 때 새벽에 이제 여러 번 깨신다, 그렇게 하면 이제 보통 이제 소변에 배뇨작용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보통 합니다. 첫 번째 증상이 이제 소변 보시는데 불편한 것이고, 두 번째는 이제 이게 아래쪽으로 빠지게 되면 안쪽에 있어야 되는 질과 자궁 경부 쪽이 바깥으로 노출되면서 염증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외부의 여러 가지 균들이 쉽게 침투할 수 있는 그런 질염이나 자궁경부염이나 뭐 그런 것들, 또는 거기에 이제 그 옷 같은데 이렇게 속옷 같은데 실쳐가지고 피가 난다든지 뭐 이런 증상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 원인은 제일 많은 원인이 이제 아기를 뭐 많이 놓으셨다든지, 또는 아기 놓을 때 조금 힘들게 놓으셨다, 난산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아기 놓고 난 다음에 제대로 된 조리를 하지 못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 중에서 이제 주로 나이가 드시면서 많이 나타나고, 그것뿐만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쪼그리고 앉아서 굉장히 오랫동안 뭐 일을 하시는 분들이거나 무거운 짐들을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많이 드셨던 분들, 그런 어머니들 중에서 자궁이 밑으로 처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뭐 천식이라든지 만성변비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사실은 자궁탈, 자궁탈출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어머니들이 저한테 와서 증상을 이야기하실 때 부끄러워하시면서 어떻게 이야기하시냐면, 일단 소변이 잘 안 나와서 이제 소변을 보러 가셔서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기다리신대요. 기다리시고 이제 기다리고 가만히 앉아 계시면은 빠져나온 자궁이 조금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요관을 이제 조금 덜 맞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소변을 보실 수 있고, 또는 아주 심하신 어머니들은 이제 부끄럽지만 자기 손으로 나온 자궁을 안쪽으로 밀어넣고 조금 계시다가 소변을 보신다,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이 정도의 자궁탈출증이 있다 그러면은 보통 약물 치료나 물리치료 정도 가지고는 잘 되진 않고 보통 수술적인 치료를 합니다. 수술적인 치료는 이제 질 쪽으로 자궁을 드러내고 질벽 앞쪽과 뒤쪽을 좁혀주는 수술을 하는 거죠. 근데 사실은 이런 수술을 한다고 해서 100% 재발이 안 되는 거냐, 그런 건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나이가 조금 더 드시면 결국은 조직들은 또다시 늘어나게 되고, 그래서 다른 부분, 자궁이 없다 하더라도 방광이라든지 직장이라든지 소장이라든지 등등 질벽이라든지 이런 게 다시 또 늘어나서 또 바깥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술적인 방법을 하기 전에 또는 하고 난 다음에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물리치료라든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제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첫 번째, 이제 항문 근육을 쪼으는 방법이죠. 이거는 본인 말고는 아무도 모르시니까 항문 근육을 쪼았다가 풀었다가 하는 그런 것들을 하실 수 있고, 케겔 운동이라고 서서 하실 수 있는데 보통 누워서 무릎을 이렇게 굽힌 다음에 그 상태에서 이제 그 아래쪽 부분의 근육을 쪼았다가 다시 풀었다가 하는 그런 어떤 개인적인 운동, 이런 것들을 하시면 아무래도 재발되는 것을, 수술 이후에 재발되는 것을 조금 방지할 수도 있고, 또는 지금 이제 요실금이 진행이 됐는데 아직까지 수술할 정도의 단계는 아니지만 조금 불편한 감을 느끼시는 분들한테 이게 수술적인 방법까지 가기 전 그 기간을 늘려줄 수 있는 운동이 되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동영상 보시고 난 다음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저희들 유익한 동영상 제작에 크나큰 힘이 됩니다. 거기다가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더욱 감사합니다.